김낭월 배인 복근이 있을까 없을까? 일단 난 없다에 한 표. 음, 그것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근데 약간 복근이 있는 것도 좋지만 약간 말랑말랑한 뱃살도 괜찮지 않아? 귀엽잖아. 그렇게 막 살이 많이 있진 않은데 말랑말랑한 뱃살. 어, 딱 그 정도. 있으면 너무 안 어울린다고? 왜? 나도 개멋있는 복근 가질 수 있지. 십일자 복근 vs 왕자 복근. 십일자 복근은 여성분들이고 왕자가 이제 남자 아니야? 그럼 당연히 난 우측이겠죠? 김낭월은 무조건 십일자라니 아니에요. 저 왕자입니다. 왕자. 어? 아주 그냥. 아니야, 남자들도 십일자 있는 경우 있어. 아, 그래? 아, 진짜? 몰랐어. 복근의 형태는 사람마다 달라서. 아, 그래서 이제 십일자도 있고 왕자도 있는 거구나. 머리배에 복근이 있는지 없는지는 빨래해보면 알지. 이리 와봐. 굳이 나로 빨래를 한다고? 요즘 세탁기 좋은 거 많아, 연월장. 응, 그런 거 모르겠으니까 이리 와. 도망쳐. 내 배로 왜, 왜 그 빨래를 하는 거야. 미치겠네. 말랑말랑 배짤. <laughs> 그런 빨래하는 이유가 없잖아.